우리 초코소녀 라피님이 어, 이게 지금 완전 처음 하는 게임이라서 어, 같이 양해를 하면서 구하면서 같이 합시다. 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아, 너무 좋네요. 아, 초코소녀 라피님하고 또 같이 게임을 한다는 게 행복하네요. 음. 그 크림우유님, 네. 크림우유님에 대해서 잠깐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면, 제가 한 오 년 정도 전에 그 한 여자 중학교에 강연을 갔었는데 그때 만났던 인연으로 제 유튜브에 종종 이렇게 자주 들어와 주셨어요. 그래서 오늘 같이 하게 됐습니다. 같이 즐게임 합시다. 음, 아, 재밌네요. 이게 여러 명이서 같이 게임하니까 어떤 게임을 다 해봐도 이 오, 에프씨 온라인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음, 네. <laughs> 네, 가겠습니다. 어, 근데 저 초코선 그 크림우유님 그거 있잖아요. 그 버튼이 뭔지 모르겠. 이 버튼인지 뭐 <laughs> 이게 패스가 뭐였지? S, S 누르면 패스예요. S. <laughs> 예, 아, 이거 재밌네. <laughs> 이것도 꽤 괜찮은데요. <laughs> 재미, 재미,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예. 예, S 버튼 누르면 그 조작기 알려주는 게 있는데, 어, 예. <laughs> 이거 재밌네. 이거 유튜브 각 이런 게 아닐까. 아, 너무 재밌네요. 이건가? 어, 맞아요, 맞아요. 잘하시네요. 예, 패스. 아, 네, 좋습니다. 그 슛은 D예요, D. 네. 파워슛. 오! 야얌자님 엄청 잘하네요. 파워슛, 파워슛으로 넣네. 음, 좋습니다. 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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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시네요. 예, 좋습니다. 저. <laughs> 예, 잘하셨어요. 예. 자, 갑시다. 뛰어, 뛰어. 아, 한 골 넣었네요. 일 대일. 아, 너무, 너무 재밌는데요, 근데. 이거. 에프씨 온라인을 가장 처음으로 시작하는 유저와 함께. 음, 좋습니다. 예. 예. S, S 누르면 패스예요. 예. 방향키 누르면 앞으로 뒤로 <laughs> 뛰어가고. 아, 네. 좋습니다. 예. S. 어, 그거는 뭐지? 저거, 저건 저도 잘 모르겠는데. <laughs> 엄청 높이 뛰었네요, 저거. 네.
S 맞죠? 근데 저도 근데 안 해봐가지고 S가 맞는지 모르겠어요. 저도 패드 유저라 가지고. Clearing 키 D입니다. 아, 방금 D, D는 슛을 쐈을 거예요, 아마. 네, 좋습니다. 어, <laughs> 공 잡으셨네. 아, 네네, 좋습니다. 예, 잘하시네요. 음. 자, 패스. 네. 오, 좋습니다. 좋아. 음. 오, 뭐지? 어. 자, 가겠습니다. 공을 붕 띄우면 헤딩은 D. 음, 좋습니다. 다시. 다시 할게요. D. 네, 좋습니다. 음. 오, 뚫렸다, 뚫렸다. 아, 예, 골키퍼가 잘 막아줬습니다. 네. 오, 공 잘 주시네요. 네. <laughs> 간다, 간다. 아, 공 빼앗겼네. 네, 갑니다. 음, 네. <laughs> 아, 좋습니다. 예. 잘했어요. 네. 가자. 위험해. 아, 막았다. 전반 종료. 현재 스코어 일 대 일. 음. 패스가 S 맞죠? A인가 S인가 갑자기 저도 헷갈리네요. 키보드를 안 써본 지 오래돼가지고. 패스 S, 어. S, 네, 좋습니다. 음. 패스는 S, 슛은 D. 그럼 A는 뭐였지? <laughs> W는 스루 패스였던 것 같고. 자, 갑니다. 아, 크로스는 A. 아.
어, 좋, 좋아요, 좋아요. 어, 잘하네요. 어, 어, <laughs> Good. 아, 확실히 좀 그래도 게임을 많이 해본 분이라서 그런지 이 감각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 크림우유님이. 음, 음. 자, 위험에 잡았다. 음. <laughs> 아니, 재밌는데요. 하프 라이프 전에 declearing. 어, 좋습니다. 갑시다. 그게 뛰는 건 E 버튼 누르는 거죠. E를 누르면은 달릴 거예요, 아마. 네. 자. 네. <laughs> 아, 유튜브에 이거 편집해서 올리면 진짜 재밌겠다, 이거. 갑시다. 아, 어디로 패스해야 되지? 뒤로 갈게요. 네. <laughs> 고고싱. 따. 아, 막았다. 그래도 일 대 일이에요, 우리. 지금 잘하고 있어요. 음. 달리기는 이. 네, 좋습니다. Good. 오, 잘하시네요. 음. 자, 갑니다. 또 막으러 갑시다. 오, 막았다. 자, 음. 자, 패스를 하겠습니다. 어디로 갈까?
뛰어. 아, 일 대 이로 지고 있습니다. 근데 너무 재밌고 즐겁게 게임을 하고 있어요. <laughs> 저 중거리 각 좀 주실 수 있나요? 아, 예. 제가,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저분 잘하, 어, 민님 들어오셨네요. 민님. 저분 잘하시나요? 지금 저희 방송 시청해주시는 분들하고 같이 함께하고 있어요. 목사님 잘하시네요. 예, 그러게요. 목사님 참 잘하시죠. 지금 여기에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분들하고 단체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. 목사님 진짜 잘하시더라고요. 저, 저도 보니까 저하고는 좀 레벨이 한 레벨 다른 분이더라고요. 갑시다. 네. 어, 아쉽게도 일 대 이로 졌지만 오늘 크리무님하고 같이 게임을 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재밌고 즐거웠습니다. 네, 크리무님 혹시 시간이 되거나 되면은 언제든지 저희하고 함께해요. 특히 저랑 같은 편 하면은 너무 재미, 재밌네요. 음. <laughs> 아무튼 민님도 들어왔는데, 어, 대단히 반갑고요. 지금 시간이 우리가 이제 한 시간 삼십 분 가까이 제가, 어, 방송을 틀어놔가지고 이제, 어, 오늘은 방송 종료를 하고 또 기회 되면은 같이 이렇게, 어, 팀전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아무튼 모두 다 잘 주무시고요. 가는 길에 좋아요는 꼭 눌러, <laughs> 눌러주시고 하면 좋고요. <laughs> 네. 아무튼, 어, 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너무 재밌었습니다. 즐거웠습니다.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 짠.